세 걸음. 네.
자, 이번엔 그라운드 안에서 인사드리는 야천입니다.
야사입니다.
자, 경기 중간에 잠깐 저희가 여기를 들어왔거든요. 빨리 찍어야 되는데 어, 초보들이 도루를 되게 두려워하거나 안 뛰어보면 겁내해요.
네네, 네네네. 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리드를 아예 안 하고 있거나 뭐 한 발짝 하고 있거나 막 그러면 막 열불이 나거든.
그렇죠, 그렇죠. 네. 그렇죠.
심판 저기 막 감독들은 막 소리 지르고 하는데 모르잖아.
네. 네.
그래서 알려드릴게요. 물론 야사님은 조금 느리고 저는 좀 빠르긴 한데, 예, 예.
느린, 느린 타자, 빠른 주자.
얼만큼 리드가 돼도 살 수 있는지를 보여드릴 테니까, 자, 한 걸음, 두 걸음, 세 걸음 보시면서 예, 여러분들이 보폭을 정해보세요. 자, 갑니다.
가시죠. 아, 헬멧 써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
안 죽어. 그러네. 헬멧.
헬멧, 헬멧 써야 되는데.
자, 한 걸음부터. 자, 실제로 해주세요. 실제로.
네. 한 걸음.
오케이. 됐나요?
네.
네, 한 걸음은 뭐 당연히 되는 거고. 자, 두 걸음 가겠습니다.
네. 걸음. 두 걸음.
아, 두 걸음까지는 뭐 야사님도 그냥 되네. 자, 세 걸음 갑니다.
한 걸음. 두 걸음. 세 걸음.
아, 약간 불안하지만 아직까지는 괜찮아요. 네 걸음 갑니다.
한 걸음. 두 걸음. 세 걸음. 네. 아!
자, 요 정도, 요 정도. 자, 바꾸겠습니다. 네. 야사님 정도면 무조건 세 걸음 앞으로.
네, 세 걸음. 저는 세 걸음.
우리 괜찮죠?
자, 준비됐습니까? 한 걸음.
좋아, 뭐 이 정도 똑같이 됩니다.
세 걸음. 보폭 넓게.
자, 저는 네 걸음까지 될 것 같아.
조금 빨랐어.
다섯 걸음 가겠습니다. 자, 요 정도예요. 그러니까 큰 차이가 없다는 거죠.
그렇죠, 그렇죠.
자, 쓰세요.
자, 이게 사실 큰 차이 없이 한 걸음 정도예요. 물론 이게 차이가 크다고 볼 수도 있는데, 네, 해서 야사님은 세 걸음 충분히 나갈 수 있잖아.
네, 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초보도 느려도 네 걸음 정도까지도 충분히 돌아올 수 있다는 거죠.
저는 세 걸음. 반응 속도가 빠른 사람은 네 걸음. 네, 네.
물론 이제 투수가 볼이 빠르고 일루가 경험이 많고 하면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너무 겁먹지 마시라는 거죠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세 걸음은 누구나 기본이 됩니다.
세 걸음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네.
자, 세 걸음 이상 여유 있게 리드하시고 도루도 뛰어보세요.
갑시다!
갑니다. 네.
아, 뛰는 건 나 싫은데. <laughs> 너무 비교되잖아.
아예 상관없습니다.